다양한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내에게는 남편이고, 자녀에게는 부모고, 직장에서는 회사원이고, 국가에 대해서는 국민으로서의 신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양한 신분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흔히 잊고 지내는 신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은 군인이다 라고 하는 신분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자신의 신분을 망각한 사람이 결코 자신의 신분대로 살 수 없듯이 그리스도의 병사라는 신분을 망각한 사람은 결코 그리스도의 병사라는 신분에 그 합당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조드 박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세상은 놀이터가 아니라 전쟁터다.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영적인 전쟁 중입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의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신앙생활이 전투라고 하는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전쟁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전쟁 자체를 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기를 공격하는 마귀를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사탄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지가 않아요. 뿐만 아니라 자신이 치르고 있는 그 영적 전쟁의 상황을 수시로 점검하고 새롭게 전략을 짜고 하는 그리스도인들도 또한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영적 전쟁을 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천하만국은 한마디로 나에게, 사탄 나에게 넘겨준 것이므로, 이 얘기를 그대로 해석을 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이 지금 누구의 것이라는 거예요? 마귀의 것이라는 거예요. 사탄 마귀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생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원래 이 세상은요, 누가 다스리는 거예요? 원래 누구 거였어요? 인간 거였지요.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정복하고 다스리라. 어디를? 세상을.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누구에게 있었던 거예요? 인간에게 있었던 거예요. 인간에게 있었는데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넘어갔어요. 누구에게 합법적으로 누구에게 넘어갔냐면 마귀에게 넘어가 버린 거예요. 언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것이 합법적으로 마귀에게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이 말씀은 결국 온 세상 천하 만국이 다 누구의 손아귀에 있다는 거예요? 마귀의 손아귀에 있고 마귀가 다스리고 있고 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요, 태어나자마자부터 누구의 통제 아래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귀의 통제 아래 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전도를 받고 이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 마귀의 통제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된 거예요. 마귀의 통제에서 쫙 벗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영적인 전쟁이 시작되게 되어진 겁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마귀의 나라에서, 이 전체가 다 마귀의, 다 마귀에 속한 거니까 이 마귀의 나라에서 누구랑 싸우는 거예요? 사탄 마귀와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레지스탕스들인 거예요. 레지스탕스들이 누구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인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영적인 전쟁하는 우리에게 그냥 싸우라고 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강력한 권세를 주셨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라고 하면서 그들이 뭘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의 능력은 절대 아니에요. 그들에겐 전혀 능력이 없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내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권한이 그들에게 있는데 그들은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뭘 쫓아낸대요? 귀신을 쫓아낸다는 겁니다. 귀신은 누구냐면은 악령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계시록에 보게 되면 나오잖아요. 계시록에 보면은 천사가 하늘에서 있다가 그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결국은 패하고 이 세상으로 쫓겨나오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천사와 함께 쫓겨나온 다른 천사들 일컬어서 악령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귀신이라고 부르고 그러는 게 바로 이 세력들이에요. 근데 요 세력들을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낼 수 있는 권한을 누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권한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 올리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들이에요. 근데 성도들에게는 한마디로 마귀의 역사들을 제어할 수 있는 권한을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허락해 주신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마귀가 물러가게 되어져요. 성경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너희가 누구냐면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을 다 일컫는 거예요. 뭐 특정 사람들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마귀를 대적하라. 누구에게? 특정 사람들만 마귀를 대적하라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거예요. 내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할 수 있지요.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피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원수는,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누구라는 거예요? 악한 사탄 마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싸워야 할 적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지 못해서 도리어 아군과 싸우다가 결국은 내부 총질이잖아요. 아군과 싸우다가 자멸하는 일들을 참 굉장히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누굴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부모의 그런 말을 잘 듣지 않고 그냥 스마트폰에 빠져가지고 게임에 빠져가지고 살아가는 아우 지긋지긋한 이놈, 이 자녀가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날마다 날마다 그냥 공부하라고 잔소리 잔소리하는 부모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또 날마다 술을 먹고 늦게 들어오는 그 남편이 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근데 이 싸움의 대상을 잘 구별을 못해가지고 자꾸만 사람들과 싸우려고 합니다. 자꾸만 사람들과 싸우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 가정생활에서 늘 실패하고 마는 거예요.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를 적으로 생각하게 되어지면 자녀 교육이 실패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녀들과 싸울 필요가 없어요. 말없는 그 자녀들과 싸울 게 아니라 그 뒤에 역사하고 있는 사탄하고 싸워야 되거든요. 신앙생활에서도 실패하는 이유가 교인들을 적으로 두기 때문에 그래요. 적으로 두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 배후에 역사하는 마귀의 세력들을 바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사울이 실패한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을 적으로 보았습니다. 다윗이 어떤 존재입니까? 사위 아닙니까? 사위. 그리고 나라를 큰 위기에서 구해준 영웅 아닙니까? 자기의 정말 충직한 충신 아니에요. 그런데 그 다윗을 사울은 적으로 보는 거예요. 적으로. 그래서 다윗만 제거해버리면 자신의 어떤 그 이 왕의 자리가 영원히 보장될 것 같고 이 명예가 존속이 될 것 같고 미래가 보장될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엉뚱하게도 이 사람 다윗과 싸우다가 인생 실패자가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 배후에 있는 악령을 볼 줄 알았어요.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그러니까 사탄 마귀가 이 사울의 뒤에서 역사하고 있는 것을 누구? 다윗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은 수금을 타서 그 악령들을 쫓아내죠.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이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요, 그 이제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막 창을 던지고 특공대를 구성해서 막 쫓아오고, 그래도 그 사울과 직접적으로 싸우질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사울과 대적하지 않고 사울을 이제 죽일 기회까지 있었거든요. 동굴에 이제 그 잠깐 들어왔을 때 그때 사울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죽이지 않지요. 사람과 싸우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역사하는 이 악령의 세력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한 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막 항변하면서 예수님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은 그 배후에 있는 사탄을 보십니다. 그 베드로 뒤에서 역사하고 있는 그 사탄을 보세요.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의 싸움은요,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인 사탄과의 싸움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실패하는 원인, 국가가 실패하는 원인, 사업이 실패하는 원인, 그리고 가정이 실패하는 원인이 바로 이 싸움의 대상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실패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싸움을 어떤 인간을 싸움의 대상으로 보게 되어지면 결국에는 실패하고 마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결코 자녀도 아니요, 남편도 아니요, 교인도 아닙니다. 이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형제 자매요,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해야 될 소중한 사람들인 거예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결코 이런 소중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 배후에 역사하고 있는 사탄 마귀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영적인 싸움입니다. 먼저는 통치자들과의 싸움이에요. 통치자는 나라와 이 도시들을 지배하고 있는 그 지도자들 뒤에 역사하고 있는 악한 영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와 도시들을 지배하는 그 지도자들, 그 지도자들 뒤에 악한 사탄 마귀는 영들을, 악한 영들을 배치해 놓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권세들입니다. 권세는 정확한 번역은 권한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권한들. 그러니까 여러 지역이나 영토에 배치된 그 악령들에게 어떠한 권한들이 주어져 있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거스리는 이 세상 지배자들이나 이 세상의 군주들을 얘기하죠. 네 번째로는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입니다. 영들인데 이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영적인 존재들, 그러니까 사탄과 그 악한 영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늘에 있다라고 표현한 것은 이게 영적인 차원의 전쟁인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네 가지 유형의 그런 이 모습을 볼 때 마귀와 악령들은요, 매우 조직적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냥 뭐 대충 그냥 돌아다니는 이런 것들이 아니라 각 지역마다 각 곳마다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렇게 영들을 배치해 놓고 그리고 그들 나름대로의 어떤 일들을 해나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바로 이런 사탄과 그를 따르는 악령들과의 싸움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눈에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세력과의 싸움, 이게 얼마나 힘든 싸움입니까? 정체를 숨기고 다가오는 그 악령들과의 싸움, 너무너무 힘든 싸움이죠. 뭐가 좀 보여야지 싸움이 되죠. 전혀 안 보이니까 더더욱 어려운 겁니다. 더더욱 어려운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세력과 싸워서 이긴다는 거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요. 눈에 보이는 적과 싸우는 것도 힘들죠. 마귀가 그냥 눈으로 보여줘도 사실 그들과 싸워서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더군다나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과 싸움을 싸운다? 거의 뭐 백전백패에 가깝죠. 백전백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힘이 셉니다. 천사들이거든요. 천사들이기 때문에 우리보다 힘이 더 세요. 우리보다 힘이 더 셉니다. 그리고 통치자와 권세들, 그리고 어둠의 주관자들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어떤 존재들인 거예요. 영적인 힘뿐만 아니라 육신적으로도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죠. 우리가 코로나 시대 때 그 힘을 한번 맛보지 않았습니까? 예, 교회가 다 폐쇄가 되어져 버리고 아주 뭐 들어오지 못하도록 양호하죠. 이건 양호한 겁니다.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나중에는 더 엄청난 이제 일들이 벌어지게 되어질 겁니다. 그들은 굉장히 사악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을 거짓의 아비다, 그리고 살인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계시록에서는 온 천하를 꾀는 자, 꿴다는 건 얼마나 그냥 속여가지고 이렇게 쫙 넘어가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지혜로운 존재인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굉장히 교활하지요. 때로는 그냥 미소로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박해를 들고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광명의 천사로, 때로는 시험하는 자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런 사탄과의 싸움을 싸우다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져요. 늘 싸움에서 실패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데다가 힘도 세고 사악하고 교활하다 보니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그냥 이 사탄에게 속아 넘어갑니다. 속아 넘어가요. 예. 우리의 삶에서 겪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 번이라도 이건 사탄의 역사야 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세요? 많은 분들이 삶 속에서 겪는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이거는 사탄의 역사야 라고 하면서 마귀와 싸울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사탄은 이 모든 일들을 다 그냥 인간의 일들로 그렇게 만들어요. 그렇게 보여지게 합니다. 전혀 이 사탄과의 싸움을 싸운다고 생각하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어요. 자신을 싹 감춰버립니다. 이 고도의 전술이죠. 사탄은 숨어 있어요. 숨어 있는데 모든 것을 다 숨겨서 자신을 쫙 감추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마귀를 실제로 존재하는 어떤 인격체라고 보지 않습니다. 인격체라는 거로 보지 않고 그냥 뭐 좋지 않은 생각이 들어오면 아유 나쁜 생각이 들어왔어 이렇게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마귀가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이 얘기는 뭐냐면은 내 속에 들어오는 모든 생각들도 결코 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탄 마귀도 얼마든지 마음에 생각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분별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마귀의 생각을 줘도 다 내 생각이야. 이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려는 마음이 들었을 때 이게 마귀 생각이라는 것을 꿈에라도 생각을 했겠습니까? 못했지요. 다 자기 생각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왜? 서운하니까. 예수님께 서운한 거예요. 아니 그 향유를 말이야, 그거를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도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를 그냥 예수님의 그냥 발에 부어가지고 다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냅둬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한마디로 이 가룟 유다가 거기에 삐진 거, 한마디로 삐진 거죠. 예. 이래 돼가지고 결국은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 버렸거든요. 다 자기 생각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들어오고 있는 모든 생각들이 다 내 생각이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는 감지를 하시고 마귀 생각이야 라고 해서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을 싸우셔야 됩니다.
사탄 마귀는요, 아주 위장 전술에 굉장히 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싸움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 그래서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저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영적 분별력을 갖게 도와주시고 마귀 역사들을 간파하게 도와주시고 영적인 싸움을 싸우게 도와주십시오. 부부간에 갈등하잖아. 이해할 수 없는 그냥 부부간에 이제 하다 얘기하다 보면은 막 그냥 불끈 막 화도 일어나고 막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 있지요. 아마 다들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냥 막 짜증나고 막 그냥 어떨 때는 그냥 막 화내고 싶은 막 이런 마음이 들 때도 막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누구의 역사라는 걸 우리는 간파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마귀 역사라고 하는 것을 간파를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화를 내지? 아무리 생각해도 화를 낸 일은 아닌데? 라고 하면서 그 사람하고 그냥 막 따지고 붙들고 싸우고 그렇게 하려고 해서는 절대 안 돼요. 마귀에게 그냥 그대로 넘어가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뒤에서 장난질하고 있는 마귀의 역사를 볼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단호하게 상대방이 듣지 못하게 내 그 속에 역사하는 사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꾸짖어야 돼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분란을 일으키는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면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감정이 가라앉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이상하게 화가 나고 정말 그냥 사람들에게 꼴도 보기 싫고 막 이런 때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은요, 아마 누군가가 그렇게 뭐 화를 내는 것 뭐 이상한 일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뭐 그 사람 원래 성격이 그래. 늘 그런 식으로 쭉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뭐 굳이 반응할 것도 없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도 되는데 이상하게도 자꾸만 그냥 화가 나고 막 꼴도 보기 싫고 막 그렇게 되어지는 거죠. 이때 우리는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나에게 지금 막 사탄 마귀가 충동질하고 있구나. 내 뒤에서 나에게 막 지금 충동질하고 있구나. 이 역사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때는 조용하고 단호하게 내 속에 역사하고 있는 그 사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꾸짖어야 돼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간질하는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면서 나 자신을 속에 역사하고 있는 그냥 마귀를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때 내 감정이 이상하리만큼 갑자기 이렇게 평안해지는 거를 아마 여러분 겪게 되어 주실 겁니다.
우리는 사단과의 그 싸움을 결코 육적인 방법이나 세상적인 방법으로 싸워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싸움에서요, 육적인 무기들은 무용지물이에요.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우리의 육적인 무기들을 사용하다 보면은 사탄에게 속아서 사단에게 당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영적인 무기를 싸워야 되는데 영적인 무기가 뭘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영적인 병기를 에베소서 6장에 여러 가지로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가 뭐냐면은 기도의 무기예요. 읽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 한 절 안에 구하라는 말이, 기도하라는 얘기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습니까? 얼마나 많이 들어있어요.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사탄 마귀는요, 결코 우리의 힘으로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는 사탄을 이길 만한 무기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힘을 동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을 동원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안 돼. 내 힘으로는 하나님의 힘을 동원하는 것, 이것만이 유일한 길이에요. 그걸 위해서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거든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 그냥 혼자 싸우려고 애쓰다가는 사탄이 그냥 쏘는 불화살에 그냥 팍 맞고서 그냥 쓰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는요, 사탄을 대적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그런 이 방어선, 삶의 바운더리를 지킬 수가 있고, 그리고 사탄 마귀를 잡혀있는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으며 그들을 공격해낼 수 있고, 마귀의 계획들, 마귀의 작전들, 전략들을 파할 수 있는 것이 뭐다? 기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적군은요, 사탄 마귀입니다. 아군을 향해서 총질하지 마십시오. 아군과 적군을 잘 구별하십시오. 이것을 구별 못하면 결국 함께 망하게 됩니다. 우리의 적은 교인들이 아니에요. 우리의 적은 배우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적은 자녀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적은 악한 사탄 마귀입니다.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에서 기도로 승리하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